화장실이 어디에요가 중국어로 뭔지 알아?
어, 어떤 어떤 거요?
워따 똥싸!
쪘다 똥싸이. 어딘지 알려드린 거거든요, 화장실.
잘한다. 음, 그래. 일본 그 저 낚시왕 이름이 뭔지 알아?
아, 타나카 뭐 이런 거 하려고 하시는 거면 진짜 실망할 것 같은데.
아이, 그걸로 끝나면 아니지. 까는 거야, 그거는. 다나카는 까는 거고.
조수가 뭐 누군지 알아? 위기사와
좀 친해.
너와 나 사이를 일본어로 뭐라 하신지 아십니까? 곰과 나 사이.
곰?
곰과 나의 사이?
곰과 나의 사이.
베어, 베어.
네, 베어, 베어. 그걸 이제 일본어로 고멘나 사이.
적어놔. 다음 아재 개그 배틀 할 때 써먹게. 그래서 좋았다, 좋았다. 하나, 하나만, 하나만 더 알려.
순대가 주차를 하면.
야, 이거 난이도가 좀 있다.
이건 없는 거예요. 제가 만든 거예요. 네.
창작이야?
네, 창작이에요. 저는 창작하는 거 좀 좋아해요. 피순대.
피순대, 피. 아. 인정. 니는 아재 개그 해도 돼.